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은혜는 안녕하십니까? 장로님께서 수산나 찬양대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더라도 제가 끝까지 안 나오려고 했습니다. 찬양을 들어야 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모든 정복 전쟁을 마친 후에 어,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하나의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여호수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그리고 십삼 장부터 끝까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정복 전쟁의 모든 과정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 이후로부터는 그 모든 땅을 정복한 후에 지파들이 땅을 분배받는 과정, 그리고 그 땅에 정착하는 과정들이 그 십삼 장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가나안 땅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편과 서편으로 나누어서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제비를 뽑아 이 땅을 받게 되는데요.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편에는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은 모세 때에 분배받는, 분배받게 됩니다. 요단 서편을 점령하기 전에 먼저 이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을 분배받게 되고, 나머지 모든 이 가나안을 정복한 후에 나머지 지파들이 분배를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십오 장, 앞선 십오 장부터 이게 땅이 분배되기 시작하는데, 유다 지파가 십오 장, 십오 장에 걸쳐서 땅을 분배받게 되고요. 십육 장과 십칠 장에 이어서서 이 유다 지파 다음에 요셉의 자손들, 우리가 요셉 자손들 하면 두 지파가 들어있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렇게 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과정이 십육 장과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여호수아 십칠 장 십사 절에 이르게 됩니다. 이 땅을 분배받은 요셉 자손들이요, 오늘 이야기는 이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여호수아를 찾아옵니다. 땅을 분배받고 난 후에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불만을 제기합니다. 이 분배 과정이 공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받은 땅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조금 더 그 뜻이 명확하기 때문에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큰 무리가 되었는데 어른께서는 왜 우리에게 한 번만 제비를 뽑아서 한 몫만 유산으로 가지게 하십니까?
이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큰 민족이 됐는데 우리가 받은 땅이 너무 작다는 것입니다. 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첫 번째 한 이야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큰 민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으면 얼마나 이 감사의 고백, 은혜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그들의 말투와 뉘앙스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은혜와 축복을 받은 우리가 제비 한 몫만으로 유산을 받는 것이 과연 마땅합니까? 이렇게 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도대체 어느 정도 분배를 받았기에 이렇게 억울한 것일까요? 그래서 팩트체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지도를 보시면요, 아까 제가 나눴지만 어, 요단 동편과 서편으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지파들이 땅을 분배받게 되는데요. 글씨가 작아서 여러분 잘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 므낫세는 동편에도 저렇게 넓은 땅을 받았고 서편에서도 초록색 땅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므낫세 바로 밑이 에브라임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다른 지파들, 유다를 제외하고는 이, 어, 이 지파들보다, 요셉 자손들보다 더 많은 땅을 분배받은 어, 지파들이 없습니다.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 요, 이 요셉 지파, 요셉 자손의 사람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땅이 적었던 것이 아니냐, 그래서 숫자까지 넣어봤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브라임은 삼만 이천 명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있는 단은 육만 사천 명입니다. 인구는 두 배인데 에브라임의 땅이 세 배 정도는 더 넓어 보입니다. 므낫세 지파는 좀 많은 편이지만 그 위에 스불론 지파와 비교해보면 땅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많은 땅을 이미 받았습니다. 물론 이렇게 된 데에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요셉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살아나게 되었고, 결국 이 요셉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요셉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더 많은 땅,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유다와 특별히 이 요셉 자손들이 많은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들이 더 많은 땅을 차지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다른 지파들은 자신의 땅들을 조금씩 더 내놓아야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요셉이, 이 요셉 자손들이 이것을 더 욕심으로 부리게, 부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더 많은 땅을 가질수록 다른 지파들에서는 땅을 내놓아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 여호수아가 참 놀라운 제안, 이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놀라운 제안을 한 가지 하게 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큰 무리여서 에브라임 산간지방이 당신들에게 작다면 거기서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인 산림지대로 올라가서 그곳을 개간하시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참 귀해 보였고 이것을 소유하고 싶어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들에게 당신들은 큰 무리다 라고 일단 그들을 인정해 줍니다. 아, 당신들 얼마나 큰 무리입니까? 당신들이 얼마나 큰 무리를 이루고 있습니까? 그러고는 에브라임 산간지방이 작다면 거기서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들의 땅인 그 산림지대로 더 올라가서 그곳을 개척하고 개간하라고 권면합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놀라운 지혜입니까? 다른 지파들의 땅을 빼앗고 더 줄이지 않고서도 그러면서 이 요셉 자손들에게 도전과 믿음에 다시 한번 그들의 깨어남을 다시 한번 일깨워가면서 그들에게 땅에 대해서 그들이 받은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고 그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여호수아가 바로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라면 자신의 지파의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인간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이라면, 저라면 나의 지파 사람들, 나의 가족 사람들이 와서 땅을 더 달라고 한다면 그들에게 조금 더 땅을 분배하는 선택을 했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팔은 안으로 굽기 때문이죠. 어쩌면 자신이 속한 지파, 자기 가족들에게 돌아갈 땅이 더 넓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속한 지파 사람들, 그 다음 세대들에게 그는 믿음의 도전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을 오히려 영적으로 깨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너희가 가진 소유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라고 고백한다면 먼저 너희가 이미 소유하고 있는 것을 세어보아라. 너희가 가진 것은, 너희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너희가 정말 너희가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라면 그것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 자손은 이러한 여호수아의 도전에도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를 이 여호수아에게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 자손이 말하였다. 그 산간지방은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곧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과 이스라엘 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다 철병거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수아가 자신들에게 개척하라고 이야기한 이 산간지방 역시도 여전히 좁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히딩크 감독의 이야기가 떠올랐는데 나는 여전히 배고프다, 이런 느낌으로 요셉 자손은 여전히 그 땅이 좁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가만히 십육 절을 묵상해 보면 그보다 더 근원적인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골짜기 땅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과 이스라엘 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에게 다 철로 된 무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잘 읽어보면요, 이미 요셉 자손들은 그 땅을 다 파악했습니다. 이미 어떻게 보면 그 땅은 충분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마지막에 본질적인 이유를 꺼내내는 것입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철로 된 무기들을 가지고 있다. 솔직히는 절대적으로 좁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복하기에, 그들이 살아내기에 불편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셉 자손들은 눈앞에 있는 현실적인 욕심 앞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자신들의 땅을 얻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살고 싶은, 자신들이 분배받은 그 땅을 조금 더 편안하게, 좀 더 안정되게, 조금 더 넓은 땅을 힘들이지 않고 고생하지 않고 그 철병거를 가진 그 민족들과 싸우지 않고 조금 더 편안하게 그 넓은 땅을 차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요셉 자손들은 자신들이 이렇게 큰 민족을 이룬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었다라고 고백하였지만 정직히 그런 고백을 마음 다해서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것인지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돌아보며 정말 정직하게 우리 자신 또 이들의 모습을, 이들의 모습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받았다고 고백한 그 은혜와 복은 혹시나 이들의 마음속에 교만함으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지. 우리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이렇게 대우해도 되는 것입니까? 그들이 고백했던 이 은혜와 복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마치 모두 자신의 것인 양 교만하게 될 때 우리는 은혜를 상실하는 그런 잘못을 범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초하여 볼 때 이 은혜라고 하는 단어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받을 수 없을 만큼 큰 것을 거저 받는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받을 수 없을 만큼 큰 것을 거저 받는 것. 여기서 우리가 깊이 주목해 보아야 하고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이 있다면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공로, 십자가의 구원을 받은 것, 우리가 받을 자격이 충분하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겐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이 분명히 고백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이 은혜라는 것이 우리 안에 온전히 고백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복을 주셨고 그 자손들에게도 복을 주셨습니다. 솔직히 이 자손들이 잘해서 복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자신들이 대단해서, 자신들이 받을 만해서, 능력이 있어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결코 아니라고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진짜 받았다고 한다면, 내가 그것을 진짜 누리고 있다고 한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내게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하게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다면 우리의 마음에는 겸손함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다면, 내가 이 자리, 이곳에 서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고백한다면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을 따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욕심을 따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따라, 믿음을 따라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속한 에브라임 그리고 형제 므낫세 자손들에게 물러서지 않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함께 우리 이어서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 족속인 에브라임 지파와 서쪽 므낫세 지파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큰 무리요 큰 세력도 가졌으니 한 몫만 가질 일이 아닙니다. 산간지방도 당신들의 것이 될 것이요, 산간지방이라 하더라도 그곳을 개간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차지하시오. 가나안 사람이 철병거를 가져서 강하다 하더라도 당신들은 그들을 쫓아낼 수 있소. 아멘. 여러분 진짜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언젠가부터 우리의 신앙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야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다고 해서 그 복과 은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내게 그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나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보다 내가 가진 것들로 어떻게든 더 살아보려고 하는, 어떻게든 그것으로 더 견뎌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데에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이들이 잃어버린 진짜 은혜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를, 그리고 요셉 자손 당신들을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여 오신 분이 누구이신가? 여러분이 지금 당장 여러분의 눈앞에 보이는 저 백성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당신들이 두려워함으로 그 산간을 개척하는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고 불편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땅을 점령케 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이 땅을 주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데 여러분이 저 철병거를 보면서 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요셉 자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게 있는 것이 우리의 안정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칫 한순간 교만하여져서 마치 이 요셉 자손과 같은 똑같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은혜가 없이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이 사순절 순례의 길, 오늘 이 하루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 당신의 은혜가 없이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낼 수 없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은혜는 안녕하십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면서도 진짜 은혜가 아닌, 혹시나 우리의 마음이 내가 가진 것들로 교만하여져 있지는 않은지, 눈에 보이는 욕심을 따라 믿음의 야성을 잃어버린 채 편안함만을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가나안 땅을 끝까지 정복하고 이 땅을 분배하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끝까지 놓치지 않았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면 이 땅에 철병거가 있든, 이 땅에 어떤 문제가 있든, 이 땅이 좁든, 내 눈에 보이는 것에 한계가 있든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분명 당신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신뢰하고 믿음을 따라 걸어갔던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분명히 신뢰하십니까? 우리가 이 사순절 순례의 길을 따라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 말씀이 흩어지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 말씀을 읽어내려가면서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여러분의 삶을 읽어갈 때에 여러분의 삶이 비록 여러분의 터전과 삶의 자리와 여러분이 가진 것들이 좁아 보일지, 그리고 여러분이 주변 가운데 철병거, 많은 허들과 장애물들이 여러분의 주변을 감싸 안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보다 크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가 순례의 길 걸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능력을 쫓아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당신의 은혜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은혜가 하나님 안에서 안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와 수많은 복을 이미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우리 손에 가진 것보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 속에서 때로 우리가 가진 약속을 잃어버리고 절망의 늪에 빠져 좌절하고 비교하고 우리의 마음이 쓰러지고 넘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눈이 뜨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 가운데, 깊은 잠 가운데, 수렁 가운데 빠져 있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이 순례의 길 걸어갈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우리의 믿음의 삶의 걸음을 온전하게 걸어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종교 가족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